Good morning. 둘째 날 아침 밝았습니다. 수영하러 갑니다. 모닝 수영. 오호. 날씨 너무 좋구요. 37.8도.
엄마 다리 하기 해줘. 다리가 보이게.
물에서도 보여?
멜론 빙수
얼마게? 5만 원.
8만 원.
네?
와, 해산물 라면.
그냥 일단 편의점에서 <laughs> 해물라면 먹어.
어, 낭만 없어.
언니가 사주던가. 초췌하네. <laughs> 수영을 끝내고 씻고 밥을 먹으러 갑니다. 키조림 맛있겠다. 맛있겠다. 이 핀이 너무 무거워.
그래?
어.
Going up.
귤 같아. 판매식당. <laughs> 귀여워.
바로 드셔도 돼요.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뼈가 없어요.
가시가 없어서 좋다.
너 무 안 먹어?
먹어. 왜?
난 안 먹어도 너 많이 먹어.
아.
근데 내 예상보다 한 시간은 빠르고.
그럼 더 많은 걸 할 수 있겠다. 밥을 먹고 나왔습니다. 제 언니 화장실 가서 기다리고 있어. 뭔가 바다가 촥 펼쳐질 것 같은데 마을이 있네.
더라.
<laughs> 이런 마을이 있더라고요. <laughs> 아, 근데 이런 거 막상 찍어도 안 써.
그럼 노래 깔고 쓰면 되잖아.
그래, 내 감성이 아니야. 언니가 찍으라고 해서 찍어요. <laughs> 제주도의 시골인 느낌? 근데 시골 아니면 좀 실내잖아.
찐 현지 마을 같다고 하면 되잖아.
저희 지금 애월 가고 있는데 길을 한번 잘못 들었더니 여기로 길 안내를 해주고 있어요.
너는 이따가 만난다, 나랑.
<laughs> 신호에서. 추월했어?
어. 어디 한번 가봐라, 열심히. 나랑 만난다.
바다다. 보라색 집이다.
집 아닌 것 같은데.
<laughs> 내가 집이라면 집이야. 자두빙수 말고 그 우도 땅콩 케이크랑 아 근데 그 모양이 귀엽게 생겼어.
아, 어. 어, 그래.
아무튼 그래. 그래서 여기 제주에서만 파는 그 시그니처가 있어.
제주도에 봄봄이란 카페가 진짜 많아.
봄봄 서울에도 있지 않나? 저 봄봄인지는 모르겠지.
어디로 가는 거야?
여기. 여기다. 오른쪽. 고난이도 코너링.
진심.
오.
자.
우와, 바다잖아. 카페에 도착을 했습니다. 우와. 나도 찍을래. 귀엽지? 당근이랑 땅콩이 여기서만 파는 거라고 했어.
그러면 당근 하나랑 자두빙수 하나 주세요.
짜란. 먹으자. 맛있는데?
왜 피나?
아?
왜 피나?
너무 무거워서 계속 내려와 이렇게. 리필된 커피.
새거 됐어. 새거.
내가 협재 해수욕장으로 갑니다. 차 빼주세요. 이게 왜 물바다인 것? 차를 빼고 있는 언니. 날 데리고 가지 마. 여기 무슨 뭐라고?
여기 지금 협재랑 금릉 해수욕장 사이야.
그렇다고 합니다. 바람 많이 불어. 와, 진짜 예쁘다. 우와. 바다에 도착을 했습니다. 와, 예쁘다. 엄청난 바람과 싸우고 있는 중.
와, 바람.
우와, 추워.
아, 난 딱 좋아, 참.
<laughs> 긴팔 입어가지고.
나중에 쪼이랑 와야지.
부럽다. 난 쪼이랑 오고 싶어. 나랑 쪼이만 보내줘. 싫어.
불안해서. 와, 파도 엄청 세.
우와, 갑자기 이렇게 덮치면 어떡해?
뭐, 쓰나미냐?
아니, 쓰나미가 아니고 갑자기 여기까지 파도가 이렇게.
찍는다.
어.
이거 큰 거 아니야?
난 여기? 올릴 수 있을까? 우!
대박이다.
우후! 우무 갑시다, 우무.
너무 안 먹어봤어.
안 먹어봤어.
그냥 푸딩이야.
푸딩?
푸딩 맛있잖아.
어머. 얼그레이 하나랑 커스터드 하나 주세요.
스푼은 두 개만 드릴게요. 네, 아이스팩 들어가면 박스 조금 젖을 수도 있어요.
푸딩 구매 완료. 아! 맞다. 다시. 언니가 한 바퀴 돌고 왔어요. 찾을 데가 없어서. 허랭. 이렇게?
귀 뒤로 옮겨야지.
그거 같은데? 그 옛날에 그 죄인들이
귀여워.
네?
마늘이랑 갈치. 뭐 하는 거야? 라면 한잔. 밥 먹고 나왔습니다. 아, 너무 힘들어. 너무 예쁜데? 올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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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말랑이다.
대박이다. 이거 QR도 없어.
헐. 샤브고고.
할 거야?
예.
자동 10,000원. 줘?
어. 보여줘. 짠. <laughs> 뭐야? 이게 뭐예요?
날치기 당했어.
<laughs> 맛있다.
뭐 먹었어?
귤.
이거 망고산도 하나 주세요.
가요, 가요. 짠. 오늘의 야식.
진짜 왜 저러냐?
에? 요거?
어, 까만색. 왜 저렇게 많아?
몰라. 감귤 카트 타려다가 갑자기 비가 와서 일단 김밥을 먹으러 갑니다. 근데 나 머리 왜 이렇게 갈색이야? 검정색 옷 입어서 그런 건가? 나는 원래 놀러 갈 때 검정색 옷 잘 안 가지고 다니는데
난 검정색만 가지고 다녀.
난 무채색 인간이라서 언니가 <laughs> 마지막 날이라 검정색으로 맞췄어요. 야, 비 온다.
이거랑 이거 먹을까?
그래? 가자. 와우, 맛있겠다.
고추 매워. 안 매운데 여기는 너무?
그래? 까멜리아 힐.
말차 크림 라떼 아이스로 한 잔이.
나 그럼 땅콩 크림 라떼 아이스. 히히히.
섞지 말고 그대로 드시라고 했는데.
이제 크림이랑 라떼랑 시럽을 같이 드시면은 맛있어요. 그리고 어느 정도 드시면 저어 드시면 됩니다. 땅콩 크림 라떼도 크림이랑 라떼 이렇게 드시면 됩니다. 안에 시럽이 있어서 조금 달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나 사진.
감사합니다. 우리가 흔히 먹는 그 망고 있잖아.
응.
그런 거는 브라질이나 페루에서 하는 수입산.
국산이라 비싼.
어.
안 되면 감귤 카트를 포기하지 뭐.
감귤카트를 다시 간다고?
아예 배제됐어?
어.
난 몰랐어.
감귤카트는 못 가, 이제.
그렇구나.
완전 여기 있잖아. 망고집은 또 여기 있는데.
아, 그래? <laughs> 완전 반대네. 그럼 감귤 카트 bye. Hello 제주.
음.
우리 그때 갔던 데는 어디였어? 엄마 아빠랑도 이런 데 오지 않았었어?
어, 거기가 여긴 거야?
그런 거 같은 느낌. 그 비 엄청 많이 왔었어? 뭔가 여기서 사진 찍었던 것 같아. 이런 데서.
맞아. 저런 데서.
그치?
헐.
그 수국 막 피어져 있고.
맞아.
예쁘당. 안 돼. 아프지 말아라. 네? 저를 안아주세요래. 귀여워. 미로 같다.
저 사람한테 가면 내 사진 찍어주겠어.
싫어.
천국의 계단이다. 저기 있다, 뮬리.
화이트 밀리인가?
그니까. 선물 가게 못 지나치지.
혼자 한 바퀴 도는 거야.
<laughs> MG샵. AB. 왔다!
안에 살짝 있네.
그니까.
오, 이쪽도 엄청 많아.
오.
우와.
우와.
나 핑크뮬리 실제로 처음 봐.
오. 아, 진짜?
화장실 가야지.
저 안에가 예쁘긴 하겠네.
저 안에서 사진 찍고 가면 되겠구나.
그래, 가자.
너 봤어? 본 적 있어?
나 예전에 한번 봤어. 경주 가서. 노른자꽃.
좋아요. 지금.
아, 너무 귀엽다.
하나, 둘, 셋. 둘, 셋.
귀엽다.
뭐든.
안녕?
너무 감사합니다. 여보가 좀 찍어줘. 네.
아, 아니, 괜찮아요.
<laughs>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우와.
그치?
우리도 이렇게 각자 찍자.
보길 잘했나요?
네. 보길 잘했군요. 안 피어있을 줄 알았는데.
내 말 안 믿고. 오설록 갔으면 칙칙한 초록만 보고.
아니, <laughs> 오설록 서운해. 핑크뮬리 성공. <laughs> 타이밍 대박. 조금만 늦었으면 어떻게 될 뻔했죠?
우리 차 어디 있어?
방금 막 중학교에서 관광차가 들어오네요.
몇 개가 온 거야?
여기 전교생이 다 온 거 아니야, 이 정도면?
무슨 전교생이 다 와.
아, 요즘엔 그래.
어떻게 전교생이 다 와.
요즘엔 반도 몇 개 없고. 하도 많이 들어오네, 이제.
왜지?
지금 딱 점심 먹고 구경하러 오나 봐.
우리 만약에 단지 타고 왔잖아?
<laughs>
그럼 핑크뮬리 못 찍었어.
그러니까 <laughs> 좋은 선택이었다. 망고집 문 닫아서 카이막 사러 가는 중. 망고 먹고 싶었는데. 근데 망고 너무 비쌌어. 저 카이막 2개랑 카이막 우유 하나. 아, 감사합니다. 막간을 이용한 스누피 팝업. 춘식이를 입양했다.